오늘도 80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촬영 완료.
오전부터 연간 계획표를 작성 중이신 두 이사님들. 봉남씨가 왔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5월요? 5월, 4월.
그 주유, 실장님 주유 카드는 어떻게 돼?
4일날 5일날 어린이날
차량 번호 몇 번인데?
그 31바에 1586.
전기차 아니잖아요.
네, 전기차 아니에요.
예, 뉴라이즈입니다. 뉴라이즈.
그렇죠. 드디어 택시 면허를 취득한 봉남씨.
블랙맨이야.
네?
뭐 아래 위로 블랙으로 입었네.
아니요. 안에 니트를 포인트를 줬죠. 안에 흰색 이너가 포인트를 줬죠.
그것도 블랙이네.
이거 어떻게 블랙입니까?
마음, 80에서 일하려면 마음이 시커먼하면 안 되는데, 니 마음이 일단 시커먼 놈이네.
그 화면 전환 한번 해주시면 안 됩니까?
왜? 왜?
형님만큼 시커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아, 그래?
<laughs>
여기는 시커먼 사람.
필요한 그 뭐 서류라든가 아니면은 뭐 자격증 또 운전면허증 이렇게 해가지고 실장님께서 또 처리할 거 도와주고 계십니다.
음, 음, 음. 일단 좀 이따 내려가서 그거 좀 뭐냐, 저 로고 다시 붙여야 되거든.
네네.
명근 이사님한테 해가지고 붙여달라 그러면 돼.
네, 알겠습니다.
응.
네.
1호 몇 번이지?
1586이요.
1586이요.
31바 1586입니다.
35바 1586입니다.
저렇게 혀 짧지 않거든요, 여러분. 자꾸 이사님이 자꾸 제가 막 혀 짧다고 막 놀립니다.
아, 이 이사님, 막내 좀 그만 놀리세요. 장난기 많으신 이 이사님.
어제 첫 운행해 보니까 좀 어땠어?
네. 일단은 처음에는 좀 약간 뭐 설렘 반 긴장 반 이렇게 있었거든요.
어. 음,
근데 이제 초손님 딱 태울 때 되게 막 좀 막 갑자기 막 쿵쾅쿵쾅 거리다가
음, 음. 원래 택시 처음 하면 다 긴장해.
<laughs> 예, 또 이제 또 근데 또 좋은 분 만나서 초손님부터 좋은 분 만나서 잘 모셔다 드리고, 예.
어. 첫 손님 할 때 처음 택시 인생의 마수가 10,000원이었다면서.
그쵸. 제 첫 운행이 딱 10,000원이었어요.
음, 어, 어, 음,
원래 10,100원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제가 도착하고 지분을 빨리 눌러야 되는데 좀 천천히 눌러서 10,000원에서 10,100원 됐을 때 제가 눌렀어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손님분께서는 10,000원에 이제 도착하셨으니까 제가 그냥 10,000원 받았거든요.
음. 니 그 현금 받는다고 다 쓰면 안 된대, 알지? 그 가불금 택시 전액 관리제 때문에 그 실장님이 그 문자 오면 회사로 넣어줘야 돼.
그 혹시 땡겨 쓰거나 그하고 다시 채워 넣는 거나.
아, 그런 건 네 마음인데 어쨌든 그거 가불금은 확실히 넣어줘야 돼.
아, 네네. 예, 오뎅 먹는데 쓰고 다시 채워 넣으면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급하게 없으면.
나 어제 사실 네가 진상 손님 한 명 만나보길 바랬어.
진상 손님까지는 아닌데요, 어제.
음.
되게 그 똥콜이라고 하죠.
똥콜.
네, 빨리 그 바로 앞에 가는 거. 그걸 예. 그분들 태웠는데 술을 드시고 타셨어요. 술 드시고 타셨는데 남자 손님 한 분, 여자 손님 한 분이셨는데 아, 나이가 좀 있으셨어요.
남자 손님이었어? 젊은 사람?
한 약간 그 이제 피디님 연배 정도. 이제 제가 운행 처음이라고 막 하고 이제 길을 모른다 하니까 자기 알려주겠다고 바로 앞이라고 딱 하다가 뭐 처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막 이제 막 그 길 처음이고 이렇게 하면 뭐 운행 처음이고 이렇게 하면 길도 잘 모르고 이렇게 하면은 술 먹고 뭐 자기 가달라는 데도 안 가지고 이렇게 하면 막 뭐 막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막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진상까지는 아닌데 말씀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게 진상이야. 그게 진상이라고.
그게 진상 다 포괄적이네.
그게 진상 포괄적이야. 진상도 강중약이 있다.
그 정도면은 단계가 어느 정도?
나는 몰라, 이게 사람마다 받아들이기 따라 다르긴 한데 나는 그런 진상은 중.
첫 운행에 재미를 많이 느낀 것 같은 봉남씨.
시장이 왜 그래라 그냥. 말이 많어 너는. 일로 와. 너 항상 말이 많어.
막내가 생기니 참 재밌습니다.
예, 유튜브 스티커 붙여놨어요. 예, 80만 붙이면 돼요. 붙이시면 되죠. 세큐티? 아, 저렇게 유튜브 깔끔하게 하셨네요. 차 어디 있는데? 아, 이거야.
아니요.
이제 세큐티가 보니까 점점 많이 늘어난다, 그치?
그러니까 원래는
사장님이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세큐티 바꾸셨어요? 콜 좀 많이 줘요? 콜 안 줘요? <laughs>
저도 똑같아요.
아, 이제 고생하세요. 예. 뒤에 붙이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거 있는데요.
어디?
이거 어제 이거
아, 있네.
이거 떼고 이거 떼고 붙이라 그런 거 아니야?
아, 있네.
있잖아 이거.
아니 잘 붙어 있으면 굳이 뺐다가 다시 안 붙여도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요, 형님.
타이어 새 거다.
타이어 새 <laughs> 발자국 왜 남겨놓으세요, 이사님? 발자국 이거 새 건데.
이 이사님은 봉남씨가 귀여운가 봅니다. 하하.
차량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 차는 소나타 뉴라이즈인가요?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너는 택시 타는 놈이 네 정보, 차에 대한 정보도 없어.
아니 이게 뉴 라이즈인지 그냥 라이즈인지 모르겠어요.
예? 형님, 좋습니다. 여기 딱 붙여가 다녀.
진짜 괜찮은데요?
형님 붙여주십시오, 형님.
농담이에요, 진짜 괜찮아요.
형님 붙이세요. 이쁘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래도 좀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야 되니까. 어우, 깔끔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니, 좋다고 해놓고 표정이
차량 내부 상태 한번 점검해 볼까요?
잠시만요, 제가 먼저 볼게요.
예.
뭔가 많이 불안해 보이는 봉남씨.
마세요. 저 먼저 확인하고,
항상 손님을 바로 태울 수 있다는 그런 준비 자세로.
자, 농담이고요.
예,
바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열어보시죠.
보시죠. 안에 이렇게 깔끔합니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아, 똥냄새. <laughs> 장난입니다. 아, 돈이다. 아, 야, 봉남아, 니 차 안에 깔끔하네. 잘 쓸게.
네, 그거 제가 어제 열심히 타고 번 돈이에요.
이 번 돈 이거 벌었어?
아니요, 그 따로따로 있고 카드도 있고 삼성페이도 있고. 네, 진짜 이게 형님들 이거 지폐로 받으니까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그렇지.
그냥 막 진짜 그냥 어쨌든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딱 돈을 받아서 딱 채워 놓으니까.
어차피 근데 다 넣어야 돼. 안으로.
네, 그냥 커다란 저금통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너무 좋아요.
노란색 어디 있는데?
예?
가져오라 그래.
야, 올라가서 노란색 스티커, 유튜브 스티커 가져와.
노란색 스티커요?
가서 권기범 이사님한테 물어봐봐. 그럼 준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봉남씨.
형님, 근데 좀 쫄병이 생겨서 기분 좋지 않습니까?
쫄병이지 뭐, 내 쫄병이야.
아니요, 제 쫄병 우리의 쫄병인 거죠. <laughs>
서피디는 한 번씩 보면 악마 같습니다.
낙엽 떨어졌어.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인위적으로 놔둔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낙엽이 이렇게 떨어집니까?
아니야, 아니야.
누가 이렇게 똥 싸놓은 것처럼 낙엽이 떨어져요?
위에 나무에서 떨어졌어.
뭐 나무가 어디 있는데? 이게 나무가 아닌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그러니까 저희가 새마을 식당을 추천하는 걸 찍겠다는 거죠. 먹기 아까워서 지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